구독, 좋아요.
지금부터는 좀 경제 문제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에 좀 집중해 주시기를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주호 경제평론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빌 게이츠 회장이 이제 회장은 아니고 이사장이라고 불러야 되겠네요. 빌 게이츠 이사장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태원 회장도 만나고 이재용 삼성 회장도 만나고 지금 재계 총수들을 쭉 만나고 있는데 빌 게이츠 이사장 한국에 왜 온 겁니까?
뭐 우선은 아무래도 백신과 관련된 부분 협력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우리나라를 거점으로 좀 활용하고 싶다라는 취지로 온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뉴스를 보니까 뭐 청와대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원전 얘기했다는데 사실 그 빌 게이츠는 지금 원전 얘기하러 우리나라에 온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예.
그리고 그 청와대에서 얘기를 하고, 청와대가 아니죠. 용산 거기 집무실에서 얘기를 하고서 얘기 나왔던 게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뭐 에스엠알 관련돼서 얘기를 했는데 빌 게이츠 답변은 이랬습니다.
예.
뭐였냐면 트럼프랑 이 얘기는 하셔라.
어.
아, <laughs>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랑 얘기하고 나랑 굳이 원전 얘기하지 말아라. 이런 느낌을 풍겼거든요.
음.
이걸 보면은 사실 우리나라 대통령실에서 과연 도대체 저걸 뭘 준비를 하고 에스엠알 얘기를 꺼냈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물론 지금 빌 게이츠가 테라파워에 투자를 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에스케이그룹이 테라파워에 지분 투자를 했습니다.
어. 예.
그렇기 때문에 물론 에스엠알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걸 수도 있겠지만 저는 어쨌든 목적 자체가 우리나라 씨디엠오 이런 생산 거점을 활용을 해서 지금 공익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아프리카라던가 이런 데 보면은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콜레라라던가 이러한 옛날 홍역이라던가 옛날 전염병들은 다 백신을 맞아서 우리는 피해가 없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아직도 저 아프리카 오지에 사는 그 어린 친구들은 잘못해서 그런 병에 걸리면 사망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단 빌 게이츠 같은 경우는 어쨌든 우리나라를 그런 생산 거점으로 활용한다라는 취지에서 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우리나라를 생산 거점으로 하면은 그 당장 문제가 되는 게 관세가 좀 걸리지 않습니까?
근데 뭐 사실 저 공익사업은 미국을 위한 공익사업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아닌 후진국들.
아. 음.
그러면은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시아의 거점이 될 수가 있고, 물론 싱가포르가 최대한 거점이긴 하지만 싱가포르에서 씨디엠오 사업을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씨디엠오 사업을 하고 있는 나라들 중에 따져보면은 우리나라가 그래도 규모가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고 온 것 같고요.
아. 아, 예.
지금 뭐 미중 갈등 있는데 빌 게이츠가 중국에 갈 일은 없지 않습니까?
예.
아무리 그래도 뭐 우시바이오로직스랑 뭐 할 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 씨디엠오 기업들과 얘기하기 위해서 만난 것 같고요. 특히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많은 분들이 뭐 코로나 백신 기업으로 알고 계시겠지만 본업은 씨디엠오입니다.
예.
그래서 삼성, 네.
씨디엠오라고 하니까 우리 시청자들께서 씨디엠오가 뭔데 그러시는데요.
아, 간략하게 풀어서 생산을 하면요.
조금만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예.
씨엠오가 있고 씨디엠오가 있는데 D라는 게 그 개발을 영어로 말하는 거고요.
예. 예.
그래서 이런 예를 들어서 빅파마, 그러니까 미국 바이오 기업들이 우리나라에다가 약을 복제약을 맡깁니다.
네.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생산을 하는데 단순하게 그 바이오 기업에서 이대로 그대로 만들어주세요, 그냥 양산만 해주세요 하는 게 씨엠오고요. 그 다음에 씨디엠오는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처럼 바이오시밀러, 복제약을 만들어서 같이 개발해가지고 이제 만들어내는 거를 씨디엠오라고 합니다.
예. 음. 예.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바이오시밀러, 그러니까 복제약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 기지에서 생산을 한다, 이런 것 취지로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규모가 씨디엠오가 훨씬 크죠?
뭐 아무래도 씨엠오 쪽은 단순하게 생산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바이오시밀러를 많이 해요.
어떤가요? 예, 예.
예를 들어서 보톡스 아시죠?
아, 예, 예.
예, 보톡스는 오리지널 보톡스는 미국에 딱 한 기업밖에 없습니다.
어.
엘러간이라는 회사이고요.
예.
지금 에보비라는 기업인데 거기가 오리지널 보톡스예요.
음.
보, 보톨, 보톨리노 톡신 그게 오리지널 그 엘러간 기업이고요.
예, 예. 음.
나머지 휴젤이라던가 메디톡스라던가 대웅제약 이런데 보톡스는요 복제약입니다.
뭐 많이들 맞는데. 아, 복제약이군요.
예, 예, 바이오시밀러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런 바이오시밀러 생산이라던가 이런 양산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러한 것들 때문에 지금 빌 게이츠가 우리나라에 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니, 그렇게 바이오 기업하고 얘기를 하려고는 어떻게 보면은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에스케이나 이 바이오 기업들하고 좀 얘기를 하려고 빌 게이츠가 왔는데, 그런데 그런 빌 게이츠를 전혀 배려하지 않고 갑자기 빌 게이츠한테 에스엠알 자랑을 하는 이재명 대통령. 이거는 저는 좀 걱정이 돼요. 아니, 상대방이 얘기를 하고 싶어하는 내용을 가지고 대화를 해야지 대화를 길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근데 엉뚱한 얘기하면 이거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어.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빌 게이츠의 의도를 파악 못했기 때문에 빌 게이츠한테 에스엠알 얘기를 하니까 빌 게이츠가 이거는 트럼프랑 얘기하셔라 이 얘기가 나온 게, 그러면 질문 자체가 나는 이 얘기를 하려고 온 게 아닌데 왜 너네 이거 물어봐?
아하. 예, 예. 음.
트럼프 대통령이랑 얘기해. 이렇게 답이 나온 거 아닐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더 좀, 이건 좀 짜증도 좀 나긴 하는데, 아니, 그렇게 지금 뭐 원전 계약이 뭐 잘못되고 막 그런 얘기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진짜 빌 게이츠한테 원전을 팔아먹으려고 하면 그럼 또 계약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거 어차피 걸리는데 그동안 그렇게 비판해놓고 이제 와서 원전 세일즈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틀 전만 해도 지금 뭐 여러 뉴스사들 기사 보면은 뭐 웨스팅하우스랑 불공정 계약부터 시작해가지고 얼마나 말들이 많았습니까?
예, 예. 음. 예. 예.
근데 갑자기 하루 만에 바뀌었어요, 말이.
네.
하루 이틀 만에 갑자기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에서 한국이 좀 지었으면 좋겠다 이 말 한마디에 모든 경제신문사가 다 웨스팅하우스와의 계약은 뭐 그럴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지금 바뀌었습니다.
아니, 진짜 오늘 주가 엄청나게 올라가더라고요.
네.
예.
네, 오늘도 올랐고 어제도 반등이 좀 나왔고.
예. 음, 어제도 있었고요.
예.
아니, 대통령실은 사실 확인을 안 하고 그냥 막 지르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원래 민주당 쪽에 탈원전 정책이 과거 문재인 정권 때부터 있었기 때문에 그쪽으로 계속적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막상 이제 딱 그런 얘기들이 나오니까 어 대통령실에서도 이거는 확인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해놓고 갑자기 오늘 빌 게이츠 오고 이제 정상회담 앞두고 트럼프 대통령이 자, 한국 기업들 미국에 와서 원전 지어주세요 이런 말 한마디 했다고 갑자기 백팔십 도 태세를 바꾼 거거든요.
예. 예.
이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과연 지금 현 정부에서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는 건지 그냥 뉴스 기사 하나에 휘둘리는 거잖아요.
예.
기자들이 쓴 것도 물론 팩트를 쓸 수도 있겠지만 기자들도 이거에 대해서 뭐 뭔가 이슈가 있었나라고 추, 추측성 기사를 쓴 거기 때문에 네.
이게 정부에서 어차피 체결한 거고 최종 계약서는 이재명 정부에서 최종 계약이 완성이 됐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을 기자들이 정부에서 받았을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건 백 퍼센트 이재명 정부에서 흘려준 거라고 저는 의심을 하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가 이렇게 발-, 불과 이틀 만에 이런 식으로 부인을 하면은, 아,
그러니까 저도 좀 이- 예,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리고 주식시장을 보면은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삼 거래일 만에 변동성이 하루에 변동성이 시총 사십 조짜리가 막 위아래로 지금 이십, 삼십 퍼센트 변동이 나왔거든요.
예, 예. 어. 아니, 그러니까 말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그렇죠.
무슨 작전주도 아니고.
시총 뭐 천억 미만 종목군들 움직이는 것처럼 지금 저런 게 저렇게 움직인다라는 건요.
예, 예.
이건 사실 그러니까 정부에서 자꾸 뭔가를 개입을 자꾸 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은 과거 윤석열 정부에서 했던 거를 가지고 뭔가 트집을 잡아서 계속 흠집을 내고 자기네들이 잘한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하는 건지 이거 좀 의도가 확실하진 않지만
음. 아, 그런 걸 보여주려고 하면 좀 사실 확인도 좀 하고 트럼프 입도 좀 막아놓고 트럼프 대통령님 제발 좀 원전 얘기는 이제 하지 말아주세요.
그렇죠.
그렇게 하고 하던가. 이건 뭡니까 진짜.
예, 저도 좀 착잡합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사실 시장 <laughs> 교란을 나 지금 정부에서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 정도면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투자자분들은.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지금 뭐 시장 분위기가 오늘도 조선, 방산, 원전 섹터 위주로 좋았기 때문에 근데 또 다음 주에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경계를 하시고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근데 한 가지만 좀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분명히 그 민주당이나 또 대통령실에서 얘기하는 내용을 들어보면은 웨스팅하우스와의 합의에 따라서 그 계약 내용에 따라서 앞으로 오십 년 동안은 미국에다는 원전을 지을 수 없게끔 돼 있지 않습니까? 북미 지역에는. 그런데 지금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어떻게 한국 기업이 와서 우리 원전 좀 지어달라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저게 지금 정확하게 지금 한국전력이랑 수자원공사랑 이런 쪽에서 계약된 내용이 과거에 윤석열 대통령 때부터 관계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예, 예.
지금 이런 자꾸 뭔가 말이 달라지는 거는요, 그 안에서도 지금 뭔가 노이즈가 계속 있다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정부에서 생각하는 거랑 지금 한수원이랑 한전에서 생각하는 거랑 다르고, 계약할 때 그럼 저 계약할 때 누가 있었냐, 그 사람들이 지금 뭐 어디 갔는지 모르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계약 내용이랑 지금 실제로 실무자들이랑 말이 달라버리니까 지금 저게 뭐가 맞는지도 저도 이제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아니, 그러면 정부에서 발표를 할 때 그럼 계약 담당 실무자한테 확인도 안 하고 발표를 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저거는 뉴스에 너무 휩쓸리니까 이거에 대해서 그냥 선제적으로 그런 식으로 배포를 언론에 한 것 같아요.
어허.
제 느낌상.
음.
근데 막상 보니까 저게 지금 확인이 아직 안, 뭔가 안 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한수원 사장하고 한전 사장은 지금 미국 방문했어요.
네. 그러니까요.
뭔가 계약 좀 하려고.
네, 이게 앞뒤가 안 맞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그 뉴스는 지금 좀 안 좋게 포장한 뉴스는 약간 의도적으로 뉴스를 그렇게 냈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거는 사실 백 퍼센트 확인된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추측성으로밖에 얘기를 할 수 없겠지만, 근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 말 한마디에 저렇게 갔다?
아, 예, 예.
이거는 그러면은 저 계약이 불공정 계약이 아니라 원래 애초부터 저거에 대해서 합의를 하기로 하고 계약을 한 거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네.
웨스팅하우스는 시공 능력이 없어요.
없죠.
설계만 합니다.
예, 예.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옛날 바라카 원전 때 삼성물산하고 현대건설은 참여 이력도 있잖아요.
음. 예, 예.
대우건설도 그렇고 우리나라 기업들은 시공 능력이 돼요.
어우, 아주 좋죠.
네.
세계 최고죠.
그렇죠. 두산 에너빌리티도 기술력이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시공 능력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미국에서 현재 기업이 시공까지 다 하기는 어려우니, 그래서 설계라던가 뭐 이런 것들만 하고 뭐 조달이라던가 이런 거는 이제 우리나라 시공사들에게 좀 맡기자라는 취지로 저런 얘기가 나왔을 것 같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기 한수원하고 한전 사장님이 가신 거고, 그러면은 과거에 저걸 계약을 할 때 이미 이거에 대해서 합의가 됐고 양쪽에서 이미 합의를 하고 했는데 굳이 굳이 그거를 끄집어내가지고 이걸 안 좋은 식으로 포장을 했다라는 게 저는 너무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아유.
그 다음에 수출권은 사실 저것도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과연 미국에 수출이 안 되는 거냐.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게 미국의 수출 금지면은 굳이 미국에 와서 시공이라 이런 말 할 필요가 없거든요.
아니, 지금 그 한수원 사장하고 한전 사장이 간 게 합자 회사를 만들러 간 거잖아요.
네. 그렇죠.
어.
뭔가 지금 안 맞아요. 앞뒤가.
음.
그래서 아마 한미정상회담 때 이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어허.
원전에 대한 얘기 나올 거고, 그럼 그때 나오는 얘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조금 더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 민주당뿐만이 아니라 지금 정부, 현재 이재명 정부의 그런 약간 스탠스는 이런 지지율과 이런 뉴스, 인기 이거에 굉장히 민감하다.
음. 예, 예. 아하.
왜냐면 그때 상법 개정안 하고 나서 어, 증시 분위기 좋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laughs> 지지율 양도세 한 방에 그냥 막 떨어지기 시작하고.
네. 그렇죠. 그러면 지금 세제 개편과 관련된 부분도 이미 저렇게 하기로는 했지만 지금 대통령실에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모니터 요원들이 많을 거예요.
예, 예. 음. 아.
그래서 일단 뭔가 단독 보도가 나왔다.
음.
그럼 일단 그거 나오면은 일단 그거부터 보고를 해갖고 이걸 어떻게 잘 해가지고 우리가 유리하게 만들 거냐, 우리가 인기몰이하게 만들 거냐, 지금 이런 식으로밖에 해석이 안 되거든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막 여론 이렇게 끌어놓고 갑자기 다음날 <laughs> 트럼프 대통령 말 한마디에 싹 다 여론들이 바뀌어버리는, 이거는 참 안타까운 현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냥 이재명과 그 어떤 대통령실에서 뭔가 농간을 좀 부리려다가 트럼프 대통령한테 그냥 한 방에 박살난 그런 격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나저나 이제 미국에다 수출해서 좀 대박이 좀 나야 될 텐데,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 어떻게 보면 원자력 발전소 수출이나 이런 문제들이 또 원자력 협정 개정 관련된 이런 부분들 분명히 연결되어 있을 거고요. 이게 이번 한미 정상회담의 의제로 오를 것 같다, 그렇게 지금 얘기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당장 이제 삼 일 앞으로 다가왔는데, 자, 사흘 후에 있을 한미 정상회담에서 뭐 과연 우리가 원하는 그 의제들, 그리고 미국이 원하는 어떤 의제들, 이게 딱 맞으면 가장 좋겠지만, 근데 전문가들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미국이 원하는 의제는 이미 다 명백하게 좀 나와 있다.
네. 네.
뭐 안보 분야, 비관세 장벽 철폐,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어떤 분야들이 딱딱딱 나와 있는데 한국이 지금 문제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앞으로 정상회담 어떻게 전, 전개될 거라고 보시나요?
어, 일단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자동차 십오 퍼센트 했다고 했는데 아직 서명이 안 날라왔습니다.
네. 예, 예. 아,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아직도 이십오 퍼센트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지금 첫 번째로는 방위비 관련된 얘기가 먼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그 의미 자체가 방위비 분담금을 올려야 되는 것도 있겠지만 이제 그럼 우리나라한테 이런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중국 편이야, 우리 편이야.
아, 예, 예.
지금 이게 핵심이거든요. 우리 쪽으로 붙을 거야, 아니면 자꾸 너 중국에서 간 볼 거야. 그래 놓고 지금 방위비 분담금 얘기를 딱 꺼낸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나오냐를 보고 대응을 하겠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안보 관련 부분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한 수 내려놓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강하게 어필을 할 것이고 이제 우리나라 정부에서 이거를 과연 어떻게 할 거였냐, 어떻게 대응할 거냐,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근데 뭐 사실 지금 카드는 사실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지금 올려주, 예.
미국을 설득할 카드가 없, 없다는 말씀인가요?
네.
어허.
아니, 대놓고 우리 이제 중국이랑 안 할게, 이게 말이 나오진 않을 거기 때문에 그럼 그거 배제하고 다른 카드가 뭔가 있을까 생각해보면 뚜렷하게 없습니다.
음. 예, 예. 음.
그러면 방위비 분담금 달라는 대로 지금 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 첫 번째는 그렇고요.
어.
저 비관세 장벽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그 이거는 과거로 돌아가서 그때 관세 협상 십오 퍼센트 얘기를 할 때 트럼프 대통령이 결국엔 얘기했던 거는 농산물 개방이거든요.
예.
소고기 농산물 개방인데 그때 정부에서 쌀이랑 소고기는 없다라고 했잖아요.
음. 예, 예.
이거는 이것도 봐야 돼요.
음.
왜냐면 트럼프 대통령은 모든 농산물이었어요.
완전히 개방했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지금 서명 다 받고 끝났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안 끝난 이유는 미국 정부에서는 지금 이거를 우리가 원하는 대로 지금 메시지를 줬는데 왜 한국은 자꾸 저걸 딴소리 하는 거지?
예. 음.
이런 식으로 받아들였다면
어허, 그러면 이십오 일 그 정상회담에서 야, 이거 서명해.
네.
너희 완전 개방이다.
네.
서명해.
네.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죠. 왜냐면 거기서 우리는 이런 의도였는데 왜 너네는 이렇게 생각 안 해?
음.
하면서 다시 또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어, 명문화된 합의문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이게 네. 이게 만약에 잘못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다시 돌아갈 수도 있어요.
어.
이십오 퍼센트로.
이십오 퍼센트로?
네, 왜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야, 우리 이렇게 해서 너네 합의하기로 했는데 왜 자꾸 딴소리 하냐.
음.
이런 식으로 만약에 미국에서 얘기를 해버리면 오히려 진짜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가장 핵심은요.
예.
서명이 안 왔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그 상태에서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한다라는 게 문제고 이게 지금 어떻게 될지는 뭐 감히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결국에는 그때 얘기했던 걸 토대로 그래서 어?
음. 예. 음.
대한민국 너네 우리가 말하는 거 요구 들을 거야 안 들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할 거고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그 얘기를 다시 한번 하면서 좀 우리나라가 어떻게든 관세를 좀 덜 맞을 방법을 카드를 내세울 것 같은데 아마 그 중심에는 뭐 조선이라던가 이러한 쪽으로 예, 뭐 방산보다는 조선 쪽 위주로 좀 얘기를 할 것 같고 이제 여기서 원전 얘기가 또 하필 빌 게이츠도 왔으니까 에스엠알 관련된 얘기까지 꺼내면서 우리가 어떻게 좀 미국에 시공하는데 도와줄 수 있게 우리가 잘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관세를 좀 낮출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려고 지금 갑자기 확 불공정 계약에서 확 돌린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방원들? 예. 예. 음. 음. 어. 뭐 지금 댓글창에서 어, 십오 퍼센트도 못 맞는다 뭐 그런 얘기들 많이 하고 계신데, 관세 협상 타결이라고 김용범 정책실장이 그렇게 자신 있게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 철강 관세 갑자기 뭐 오십 퍼센트 막 때려 맞고 알루미늄 또 오십 퍼센트 때려 맞고 사백칠 개 품목이나 되는 곳에 지금 다 두들겨 맞고 있지 않습니까?
네.
뭐가 도대체, 아니 대통령실의 말을 좀 믿을 수 있게 좀 해달라고요. 아, 무조건 우리가 이재명 정부라고 비판하는 게 아니라 이재명 정부에서 아니 정책을 제대로 내놓으면 그럼 우리도 그걸 믿고서 따라갈 수 있단 말입니다. 보도 제대로 하고요. 근데 이게 앞뒤로 맨날 바뀌니까 뭔가 우리가 신뢰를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독립, 성장, 역전, 펜앤경제티비 권미란입니다. 팔월 이십오일 매일 저녁 여덟 시 경제독립 여덟 시 라이브 방송이 시작됩니다. 대형주 블루칩 발굴 전문가 이정호 멘토, 테마 선점 전문가 이주호 멘토, 글로벌 자산 배분 투자 전문가 문서진 멘토, 삼박자 매매 월드바겐 헌트 송동현 멘토, 실전 초고수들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라이프를 백팔십 도 바꿔줄 경제 라이브, 경제독립 여덟 시, 매일 밤 여덟 시에 뵙겠습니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초저분자 콜라겐으로 피부 속까지 촘촘하게 관리하세요. 하루 두 알로 피부 보습, 탄력 개선, 체내 흡수에 용이한 저분자 피시 콜라겐, 부원료 또한 탄탄하게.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일 개월분 한 박스에 만 삼천 원, 삼 개월분 세 박스에 삼만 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순간 풍성하게 광동 효모 비오틴, 하루 한 번으로 가득 채우는 에너지, 육백 밀리그램 맥주 효모 함유, 목 넘김 좋은 알약 타입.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일 개월분 한 박스에 만 오천 원, 삼 개월분 세 박스에 삼만 오천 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